스위치 켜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이래도 안 떨어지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 기사님들이 차단기, 주택용 차단기건 일반 차단기건 이십 암페어 차단기가 얼만큼 버티는지 실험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최대 부하 실험을 하기 위해서 전기 많이 쓰는 것만 지금 모아놨습니다. 모아놨어요. 여기에 차단기가 이십 암페어거든요. 이십 암페어 차단기면 이십 암페어 넘었다고 탕탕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 차단기가 버티는 게 얼만큼 버티냐면 일 점 일 배에서 일 점 사오 배까지 버티는 거예요. 이십이 암페어에서 이십구 암페어까지는 버틴다는 겁니다. 전류치에 따라서 트립이 돼요. 육십 분이면 육십 분 이내에 이 차단기가 트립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부하를 전부 콘센트 두 개에다가 투입시키고 차단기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전선의 열은 어떻게 발생하는지 테스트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켜볼 건데 우선은 인덕션하고 드라이기를 켜보겠습니다. 인덕션하고 드라이기 확인합니다. 전기 확인해요. 전기가 정상적으로 들어오고 올렸습니다. 전류계를 걸어놨어요. 전류계를 걸어놨고 여기 콘센트를 올리겠습니다. 만약에 콘센트 두 개 이것을 만약 뭐 십육 암페어씩 버틴다 하면은 콘센트가 삼십이 암페어까지는 충분히 쓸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만약 이십 암페어씩 버틴다 하면은 사십 암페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전선은, 전선은 삼십 암페어 이상 흐르는 전선이에요. 그러면은 이 전선은 얼마까지 쓸 수 있냐? 뭐 사십 암페어도 버팁니다. 자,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 전선의, 전선의 온도를 한번 찍어보면 이십일 도입니다. 이십일 도. 뭐 여기, 여기 찍든 어디 찍든 지금 현재 이십일 도를 가리키고 있어요. 드라이기 인덕션을 두 개를 켜면은 십삼 점 팔사. 자, 아주 안정적인 전력이에요. 그래서 인덕션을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인덕션을 누르고, 예, 인덕션을 최대로 강하게 놓고 드라이기를, 드라이기를 켰어요. 그러니까 지금 십삼 점 팔이 팔사. 자, 두 개를 켜니까 십삼 점 팔사 팔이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엔 커피포트하고 히터, 커피포트하고 히터 원을 켜서 과부하를 걸어 보겠습니다. 자, 과부하 이십육 점 삼칠. 자, 이십 암페어를 더 걸 거예요. 그러면은 히터를 하나 켜고 히터를 켜고 그 다음에 커피 포트를 켤 겁니다. 히터를 켜고 커피 포트를 켜니까 이십육 점 일공. 자, 여기가 지금 이십육 점 일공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십육 점 공칠. 자, 이십 암페어를 초과했는데도 지금 떨어지질 않습니다. 이십 암페어를 초과했는데도 떨어지질 않아요. 전선의 온도는 약 일 도 정도, 여기에 보니까 일 도, 이 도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도 정도 올라가고 있, 있어요. 지금 계속 전선의 온도는 올라갑니다. 히터하고 토스트기까지 다 켜보겠습니다. 이 콘센트에는 십이 암페어밖에 안 먹고 있습니다. 히터하고 토스트기를 다 켜보겠습니다. 삼십삼 점 육칠, 삼십삼 점 육칠. 여기가 지금 전체 다 켰을 때 지금 삼십삼 점 육칠, 삼십삼 점 육칠, 두 배가 넘었죠. 자, 일 점 사오 배가 한참 넘었습니다. 자, 끄자고 다. 에, 전선의 온도는, 전선의 온도는 제가 내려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전선의 온도는 과열시켰기 때문에 에, 방금 올라간 것이 삼십 도, 거의 삼십 도까지 올라갔어요. 이십구 도. 예, 전선은 지금 잡았는데 약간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해요. 차단기가 이십육 점 삼칠, 일 점 삼이 배 요 범위 내에서는 안 떨어지잖아요. 지금 한 일, 이 분 제가 테스트 했을 거예요. 안 떨어졌어요. 이십 암페어 차단기가 무작정 과부하가 걸리면 떨어진다? 아니죠. 일 점 삼이 배가 돼도 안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일 점 칠일 배, 일 점 사오 배를 넘어서 일 점 칠일 배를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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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잖아요. 걸었는데도 안 떨어지는 거예요. 최대한 다 부하를 걸어서 한 번 더, 더 올려보겠습니다. 삼십팔, 삼십구, 사십일, 사십일, 사십일 암페어, 사십일 암페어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사십일 암페어가 돼도 지금 두 배를 걸었는데도 떨어지질 않아요. 사십일 암페어 두 배를 걸었습니다. 두 배를 걸었는데 이십 암페어 차단기가 동작을 하지 않아요. 동작을 하지 않아요. 지금 여기 보십시오. 펄펄 끓고 난리다 아닙니까? 펄펄 끓고 펄펄 끓고 여기도 끓고 뭐 이것도 쓰고 지금 다 쓰고 있잖아요. 사십 암페어가 지금 넘는데도 떨어지질 않습니다. 떨어지질 않습니다. 한번 버텨 보겠습니다. 버텨 보겠습니다. 도대체 언제 떨어지는지.
자, 더 이상 못 버티겠습니다. 더 이상 못, 버-, 못, 못 버티겠어요. 자, 그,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자, 실험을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끄고, 자, 온도를 한번 체킹해 보겠습니다. 전선의 발열, 발열 온도가 삼십삼 도까지 올라갔습니다. 과부하가 발생하면 전선은 타지 않고 지금 삼십삼 도까지 뜨끈뜨끈합니다. 뜨끈뜨끈해요. 뜨끈뜨끈해요. 이 차단기가 이십 암페어가 넘어질, 넘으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택용 D, D라는 것은 둔감하게 떨어져요. 가정에서 인덕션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이거 쓰고 막 한꺼번에 쓰는 시간이 있습니다. 쓰는 시간에 이십 암페어가 넘으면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하지만 오산이에요. 일 점 사오 배가 됐을 때는 육십 분 이내에 떨어진다. 버틴다는 겁니다. 이게 몇 분 후에 떨어질지는 지금 테스트가 안 됐잖아요. 왜냐하면 테스트를 못한 것이, 이것도 백 도 끓으면 기능이 정지되고, 이것도 백 도 끓으면 기능이 정-, 정지되고, 이거는 올릴 수도 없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시간을 육십 분을 버티질 못했습니다. 두 배를 흘려봤잖아요. 두 배면은 즉시 트립 될까? 안 됩니다. 이십 암페어 차단기가 안정적으로 쓰는 것은 한 칠십오 퍼센트 부하 걸면 좋겠죠. 과부하가 걸리는 거, 과부하가 걸리는 것은 일 점 일 배에서 일 점 사오 배. 자, 이래 해도 오프가 안 됐어요. 오프가 안 됐어. 더 과부하해서 이 배를 걸어봤습니다. 이 배. 사십 암페어를 걸었는데도 오프가 안 돼요. 최대한 버팁니다. 최대한 버텨요. 이런 차단기들이 과부하가 되면 탁탁 떨어질 것이다 생각하지만, 차단기는요, 버티는 시간이 있어요. 버티는 시간이 있어. 순간적으로 과부하가 됐다고 이렇게 이렇게 땅땅 떨어지는 게 아니고, 떨어지는 이것을 즉시 트립이라 그래요. 즉시 트립. 트립이 되려고 하면 지금 제가 실험은 못했지만은 오 배 이상, 그러면 이십 암페어에 다섯 배면 백 암페어 정도는 돼야 이게 트립 될 겁니다. 트립 될 거예요. 자, 이십 암페어가 넘으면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죠. 이십 암페어에 일 점 오 배, 삼십 암페어가 되면 땅 떨어집니다. 안 떨어집니다. 이십 암페어에 두 배, 사십 암페어 되면은 땅 떨어집니다. 안 떨어집니다. 즉시 트립. 우리가 과부하 가지고는 즉시 트립이 안 된다. 이제 즉시, 즉시 트립 되는 건 쇼트죠. 합선시켜 봐야 돼. 누전 차단기가 합선되면은 누전 차단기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합선을 시키려고 하면 두 선을 쇼트 시켜야 되는데 쇼트 시키는 게 상당히 겁나는 거예요. 그런데 좀 약하게 쇼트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두 선을 쇼트 시키는데 약한 선을 이으면 돼요. 만약에 펜치로 이런 것을, 이런 것을 딱 씹으면 전선의 두께 때문에 두께에 의해서 단락전류가 아주 커집니다. 단락전류, 전류는 R분의 V거든요. 자, 만약 이백이십 볼트의 저항 일만 봐도 이백이십 암페어입니다. 이백이십 암페어예요. 전선의 저항은, 전선의 저항을 아주 적게 봅니다. 그러면은 전선의 저항을 영 점 일오로 보고 이백이십 이렇게 했을 때 얼마가 될까요? 천사백육십육 암페어. 자, 이것을 일 점 사 킬로 암페어입니다. 어마어마한 대전류죠. 근데 이 차단기가 버티는 것은 삼 킬로 암페어라고 돼 있죠. 삼 킬로 암페어. 대전류가 흘러더라도 삼 킬로 암페어까지 버틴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거는 뭐 이 점 오 카, 이걸 킬로 암페어를 카라고 불러버리는데, 그러면은 차단기가 떨어지는 걸 시험하기 위해서는 이런 두꺼운 전선을 하면 전선의 저항이, 저항이 작으면 작을수록 <laughs> 이 전류가 커지잖아요. 이것을 쇼트시키면 뿌륵 하면서 쇼트시키지만, 이런 작은 심선을 쇼트시키면 심선이 워낙 약하기 때문에 휴즈 끊어지든 탁 끊어질 거라고. 쇼트는 되지만 전등에 물려서 쇼트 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서 끊어지는 거예요. 쇼트 시켜버리면. 자, 한번 쇼트 시켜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전등을 켜면은 저게 팍 끊어지거든요. 끊어졌죠? 이야, 안 떨어지는 거야. 안 떨어졌죠? 이 휴즈가 이거보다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안 떨어지고 어디가 끊어져 버립니까? 여기가 끊어지는 거야. 이게 휴즈의 역할입니다. 휴즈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지. 이번은 심선을 세 가닥 정도 꼽아, 꼽, 꼽아 볼게요. 이번은 심선을 세 가닥 꼽았습니다. 이게 떨어져야, 떨어져야 되잖아요. 이게 전등이, 전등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는 거예요. 자, 세 가닥 꼽았습니다. 자, 한번 스위치 껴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이래도 안 떨어지네. 이렇게 폭, 폭발이 됐는데도 안 떨어지잖아요. 쇼트 됐다고 차단기가 <laughs> 떨어진다고 봤는데 안 떨어져 버리잖아요. 이게 심선이 약하니까 여기가 휴즈 역할을 해버리는 거예요. 차단기는 안 떨어졌습니다. 저희 전기가 지금 멀쩡하잖아요. 자, 이거 눌러보겠습니다. 멀쩡하잖아요. 자, 더 이상 실험 안 하겠습니다. 왜? 이거는 위험한 실험이잖아요. 여기 보세요. 지금 어떻게 됐나? 새까맣게 탔습니다. 새까맣게. 쇼트가 됐다고 무작정 떨어지는 게 아니고 여기서 떨어지는 것보다 여기서 떨어지는 게 더 쉽다 했을 때는 여기가 휴즈 역할을 해버립니다. 쇼트 됐다고 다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 증명도 한번 해봤습니다. 이상으로서 실험을 마치겠습니다.